이번 시간에는 고정대의 이 회전 세 가닥 감은 로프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짧은 로프를 가지고 고정대에 이 회전 했습니다. 여기서 끝로프를 세 가닥이죠. 세 가닥을 전체를 감습니다. 적어도 삼 회 이상 감고 끝로프를 고리 속에 집어넣어서 술 당기고 좌우로 흔들어주면 밀착되겠습니다. 튼튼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당기는 방법은 이 부분을 세차게 당겨주면 공간이 형성되죠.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고정대에 이 회전입니다. 한 번, 두 번 감고 이 끝가닥을 제외하면 삼, 세 가닥 로프죠. 세 가닥 로프를 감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세 가닥 로프를 감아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삼 회전 이상, 물론 회전이 많을수록 견고해지겠죠. 그래서 끝로프를 고리 속에 집어넣어주고 부분을 당겨준 후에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흔들면 밀착이 되겠습니다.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밀착이 생각보다 완벽하군요. 여기서.